오늘 우리 작가님 여러분, 커피로 마시는 그 커피를 한옥 카페라는데 이거 난 기아집에서 커피 마셔보긴 또 처음이네. <laughs> 의미 있게. 그런데 커피를 싸줘서 작가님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인사 한마디 하는데 이건 뭐요? 된장, 된장에, 된장에다 먹는 게요.
야, 어찌 그렇게 그렇게 이쁜 거를 이게 구운 찰떡이에요, 구운 찰떡.
아니, 딱 된장 같잖아.
음, 음, <laughs>
와, 와,
나는 된장 같지 않고 뭐 같다.
음, 먹어봅시다.
완전히 남의 집에서, 남의 집에서 우리 집 일박 이일로 남의 집에 쫙 살다가 지금 자기 집으로 또 이사 가는 길에 지금 모였는데, 아이고, 여기 앉은 언니부터 빨리 언니 인사 한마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달라붙었다. 예, 팔도강산티비입니다.
언니.
예, 담임 선생님 같이 왔어요.
북한 엄마입니다.
음,
그 다음에 톡톡톡 수다의 최송죽인데 오늘 이 촬영은 우리 유명한 작가님 해주시고 있습니다. 작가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네. 음, 맛있다.
와,
음,
맛있죠?
맛있어?
한옥집에서 처음 먹는 거 작가님 촬영도 촬영이지만, 자, 작가님 하나
음,
아, 세상에, 알겠습니다.
마셔봅소. 어, 나 이거 빨리 먹어. 음, 여러분 너무 흥분해서 쏟았습니다.
쑥, 쑥 찰떡이네.
음.
음,
이모 거는 율무 식혜. 네, 그리고 언니 거는 콩, 그, 연, 연천에 이 콩이
음, 아, 율무.
미식가루가 제일
유명하거든요.
아니 내 글씨
음.
콩?
콩으로 만든 라떼, 건강 라떼.
음,
언니 카메라 마키아토 아닌가? 그래 내 지금 말하라 지금 이러는데,
카라멜 마키아토는 아무데나 다 있잖아. 이런 건 여기만 있잖아요.
아니 너무 맛있다 이거 고소하고.
그래.
음. 그리고 엄마 거도 라, 저거 따뜻한 라떼, 콩 라떼.
야, 근데 난 조금씩 다 먹어봤으면 좋겠네.
우유, 섞- 우유 섞인 것 같아.
음, 맞아. 고소하지?
음, 음, 그러게.
우린 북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거 한국 사람들 이렇게 하면 싫어하지. 음, 언니 죄송합니다.
식혜.
아니, 이모, 거기다 그거 안, 입 뜨고 안 돼.
입 된다, 입이 된다, 입이 돼, 입이 돼,
그렇게 먹으면 안 돼, 이모.
땡이 된다.
입이 된다.
<laughs> 음,
그냥, 그냥 마셔야 돼요.
아, 근데 언니 그것도 그런 거.
그 이렇게 마시고 그래, 이렇게 마셔.
아, 이건 뭐야?
그건 에이, 에이드, 자몽 에이드.
언니, 야, 나 이 단지, 단지 너무 이쁘다.
여, 여기가 항아리, 항아리가 유명한 곳입니다.
단지.
음,
그거 이쁘다.
아, 우리도 항아리라지. 야, 이거 너무 이쁘다. 음. 와, 이것도 국물이 좋네요.
어,
그거 따뜻한 거. 언니 거는 차가운 거. 어때요? 연천이 콩이 유명해요, 언니. 연천 콩이 맛있어요.
그게 더 맛있지?
음,
음.
언니야,
이게 더 맛있어?
이 맛이 두부로 다 끓여가지고 그 두부
아니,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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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줘봐.
하기 전에 앙금 있잖아. 그 위에 앙금 언니 이거 껍데기 있지?
어,
껍데기를 딱 얹으면 그 맛.
음.
응.
작가님 실례지만 한 모금 마시면 안 되겠습니까? 한쪽에 불어 마시면 되겠습니까?
그, 아니, 이모 밑에 거가 다 저어서 마셔야 돼요. 그건, 어, 그건 다 저어줘야 돼요.
아, 이것도 이렇게 주셔야 돼?
최송죽이 수다라 했더니 진짜 수다쟁이 맞긴 맞구나.
수다야. 예.
어, 시끄러! 시끄러! 아, 여러분 너무 시끄러워요.
아.
어, 시끄러!
음.
아, 시끄러, 시끄러.
수, 수다, 수, 최송죽이 톡톡 수다라 했더니 진짜
아,
말 잘 붙인다.
수다쟁이구나.
언니, 우리가 이거 행복한 수다잖아.
음.
나 이게 이런 한옥 커피, 커피집에 와서리 기아집에 앉아서 커피를 마신다. 뒤에 야경은 또 여러분들 밖에 창밖에 야경이 기가 막힙니다. 와, 저거 보시죠, 저거.
장독대.
야, 이거는 장관이라 해야 돼, 진짜 장관.
음.
이렇게 좋다가도 있지. 이 산 너머에 북한이 있다 하면은 아마 가슴이 띵 순간에
음. 언니, 내가 말하던 오늘 내용이 그거다. 여러분, 우리 앉은 커피점 작가님 저기 좀 봐주십시오.
너무
우리가 본 저 산 너머에 바로 북한에 있습니다.
너무, 너무 가슴이 찡하잖아. 나 그러니까.
야, 아유.
아유.
뭐라 했어?
송죽 이모가 있는 데는 어디든지 활기가 넘친다고.
<laughs>
화이팅! 아, 내가 너무 좋아서 그게
그렇지.
내가 뭐 찍느라고 날.
최전방에 어떻게 여기 들어올 수가 있어요, 북한 같으면.
못 들었지.
뭐 찍느라고 날. <laughs>
하도 인들은 할인해주고 삼인들도 마음대로 들어올 수 있답니다.
음, 그렇지.
그치? 네, 여러분 삼인들은 할인이 없습니다.
음. 음.
<laughs> 너무 좋다.
그러니까.
언니는 너무 좋지, 언니는.
어우, 아니 나. 나 벌써 두 번째야, 여기.
음.
눈이 올 때 한번 오셨고.
응, 응, 눈 올 때 왔었어.
와, 겨울에 와서 풍경이 너무 좋았겠다.
그러게. 응.
다른 건 모르겠는데 겨울에 와서 난 저 장독에 저거 눈이.
멋있어요, 멋있어요.
그러니까.
작가님 나 겨울에 한번 올래 이거.
아, 그때는 언니 기차 타고 오시라니까. 겨울에 올 때 언니 기차 타고 오잖아요.
어. 응.
그러면은 시베리아, 홋카이도를 연상케 한다잖아요. <laughs> 여기가.
어,
지하철, 기차게 지하철, 전철을 타고 쫙 오면 한탄강을, 눈 내릴 때 한탄강 확 지나오잖아요.
음.
그러면은 진짜 멋있대요.
여기가 왜 군인들만 할인하는 게 여기 연천 지역에 다 군인들이 사는 데야.
네, 언니 여기
그렇지. 응.
응, 군부대가.
연선이지 않습니까?
응.
연선.
지금 최전방 연선에 계시는 거예요. <laughs>
음.
북한에는 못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못 들어가.
음.
북한에는 마음대로 못
응.
못 들어가지.
들어갑니다.
뭐, 우리 고향 쪽에 칠십일 호도 마음대로 못
민경지역에는 못 들어갑니다.
그럼.
들어가는데. 근데 언제가 얘 말씀드렸잖아요.
야,
칠십일 호, 그 산나무 두드려 넘어갔다 칠십일 호 호랑이 떨어져가지고 갇혀서 아홉 시간 갇혀 있었다고.
이게 쑥인가?
쑥이다, 쑥.
맛있어.
쑥찰떡.
아니, 난 된장인가?
응.
된장, 딱 된장 같잖아, 언니. 장독. 우리 북한에서 장독 해먹던 거.
땅떡. 응.
음.
맛이
음, 어머나.
<laughs>
맛있어요?
희한하게 쑥향도 나고, 콩향, 어?
음. 너무, 아이고,
아, 요거 북한 맛, 언니, 요거, 요거, 요거.
그게 뭐야?
패끼.
어.
콩인데, 우리가 콩을 익혔잖아. 응.
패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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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예. <laughs>
패기가 팥 아니에요?
쑥 맛이, 콩 맛이 딱 나서 보니까 콩이.
패기 있어? 패기?
패기가 팥 아니에요, 팥?
팥, 어.
아, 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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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팥.
팥을, 북한에서 패끼라네, 패끼.
패기.
백기, 참백기, 헛백기.
참패끼. 예.
참깨기는 한국에 다.
야, 야, 그거 다 잊어버릴 뻔했다, 나는.
빨간 거 참팩이라고, 어, 빨간, 빨간 거를 참팩이라고, 하얀 거 호팩이래.
야. 어, 어,
음.
하얀 알 좀 작은 거.
응, 어, 응.
호팩.
한국은 이거 홍두라 그러던가?
아니야, 그냥 팥이라고 그랬어.
이거 팥이래.
아니, 참깨기는 뭐다?
그거 팥이라 한다니까? 어, 어.
참깨기도 팥이라 해?
팥.
참깨기 언니 우리 집사람하고 일대일이다.
응, 응, 비싸요.
북한에 비싸다.
갑자기 이렇게 팩이라고 하니까.
어, 그게 사투리야.
팩이라니까, 그래.
팩이라는 게 사투리야.
응,
참팩이.
어, 진짜야.
백길이야.
응. 이제 아, 우리 옆집,
음,
근데 그거는 팩기가 아니고 줄단콩 아니에요?
홍이야. 그저 줄장콩 아니면 홍.
응.
어, 벌써 콩이지.
콩콩?
응.
음.
그 옆집 아줌마가 아바이 오늘 어딜 가면 될까? 팩기 심으라고 하오.
응.
응, 그래.
<laughs>
우리도 백길이야. 그리고 콩 얘기하니까 우리 여기서는 줄장콩 많이 심는단 말이야. 근데 줄장콩 왜 맞아? 왜 하고리?
응.
어, 왜 아버지?
그 윷놀이 할 때 쓰는 콩이 그거 중단콩이에요?
아, 그거는 범당콩.
아니, 그거는, 그거는 저기다 마오제 콩이래.
어?
우리 데서.
오.
마오제.
까치콩이라고 있어, 까치콩.
응,
까치콩이 줄이 이렇게 가는 콩.
응.
응.
근데 우리는 그걸 원두 뭐야?
마오제 콩. 왕콩이라고도 해.
아니, 집에서 카카오를 해먹는데 언니 이제 말한 그 참패기가 바로 그 카카오 주 원료야. 참패기랑 망해나 보드랍게 갈아가지고 물 받아. 그리고 그거 이제 꼭 떼서 앙금 딱 앉혀서 그거에다가 이제 사탕가루 딱 넣던가 설탕 넣던가 해가지고 냉장고에 있는 집에서 얼어 어는데 정전되면 예약한 것도 정전되면 못 먹어.
사탕 같이해서.
응,
근황이 있어 그게. 그래 여름에 잘못하면 막 새 빠져가지고 막 버리는 거지.
응. 원래 콩이 빨리 씻잖아.
응.
그래 나는 그 얼음 과자 우리는 카카오라는데 그 카카오를 농사진 콩으로 망 갈아서 겨울에만 해먹어. 해서 바깥에다가 양재기다가 이제 양재기 하면 통조림 통이 있어.
바깥에 때는 자연냉동.
그거 절반 또 깎아서 담아서 쌀꼬치 하나씩
응.
아니, 그러면 성주씨는 몇 년도에 탈북했어?
가운데다 끼어서. 나 이천십육 년도
시- 어, 북한에서?
어.
북한에서는 십오 년 시월에 나왔어.
음, 그러니까 그렇구나.
근데 카카오를 청진에서는 에스키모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에스키모를 있다.
어, 우리네도 에스키모라 했어.
어.
그러니까 내보다 십오
근데
아니야.
년, 거의 십오 년 전에 늦게 탈북했구나.
근데요. 카카오는 밀가루에다가 무슨 과일 향을 넣어서 만든 거 카카오로, 에스키모는 우유가 들어가 있고 따로
난 십여 년 전에 탈북했어. 이천구 년도에.
머리 깨지 벌써.
있었어.
그랬어?
종이에다 싸서. 그게 뭐라는가 뭐 중국어로 말하면 세이고 있고 그 빙골 있는 것처럼 응, 빙골을 북한에서는 카카오라 했고 저 중국의 세이고를 에스키모라고 불렀어.
음. 음.
응.
야, 난 그게 그 얼음 과자 있잖아.
그렇게 불렀어.
쇠고로 밀수에서 있잖아. 밤에 압록강 건너가서 이제 밀수할 때는 그 얼음 과자 있잖아. 이만큼 박스였는데 그때 나는 그 아이스박스, 지금 말하는 그 아이스박스지. 그 허여연 거 있잖아. 우리 쌕쌕이라 했잖아. 그거.
음.
스티로폼?
어.
거기다가 박스 하나 가득 딱 해가서 배낭에다 메고 왔다. 겨울에 아마 이거 여름에 가져서 그게 녹을까봐 조마조마한데 집에 오면 어느 정도 된다면 벌써 두 시간만 되면 벌써 다 녹아서 안 하게 물인데 그게 너무 아까워서 김치매도 막 해서 우리 애들이 먹었다. 근데 그게 남이 보면 안 될까봐 가만 가만 먹고 비닐 주머니로 두고 이다. 선선하게 이제 능달 밑에 상팔자, 북한식으로 말하면 능달 밑에 개팔자라고 그러지.
음.
근데 이 방송이니까 개팔자라 말은 못하고 능달 밑에 상팔자.
아, 그렇지. 음.
이렇게 우아하게 아, 엄마 여기 아름답네. 예쁘잖아. 응? 요런 커피 아락에 까만 것도 모임동. 아,
올리고.
네, 맞아요.
그걸 이렇게 해서 먹는다는 게 너무 이 순간이 너무 좋다.
이게, 이게 다 영양가다. 이게 영양가 있는 거야.
언니, 음, 언니 영양가 소리 하니까 한국은 몽땅 몸에 좋게 마시는 거 언니들 알았지?
몸에 좋은 거야. 어.
야, 나 너무 놀랐다.
아니 이러는데 사람들이 스트레스 안 받고 아, 돈 마음대로 벌고 마음대로 놀고 마음대로 먹는데 이게 오래 안 살겠네.
이렇게 사람들이 다 음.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북한 사람들이 수명이 짧지.
나는 이봐라. 그런데 음료수를 마시는 방법을 몰라. 음미를, 그 우리 아저씨 내하고 못 마셨대요.
<laughs>
음미를 하면서 마셔야 되는데, 없다 나는 벌써 다 먹고.
언니 난 이게 쏟아서 그러지.
성격 그대로.
언니 우아하게 냄새도 맡고 맛을 음미하고 아, 이 커피는 또 이 차는 이 맛이구나 느껴야 되냐.
응? 그러니까. 안 돼. 혹시 내가 그 커피를 마시는 데 있잖아요. 한꺼번에 원샷. 그러니까 자, 이거라.
언니 그게 어떻게 언니 이거는 언니 우리는 우아하게 언니 작가님 몸도 저렇게 우아하게 말 자체 한옥집에서 문화를 마신다.
해봐. 다 먹었다, 없다. 그러니까, 응. 그래서 나는 그게, 그러니까 이런 마시는 이런 데 대해서, 그 내가 어제들 얘기했는데 성숙이가 얘기했어.
어? 얼마 줬어? 커피를 마신다 아니고
이게 하나원에 오니까 우리 그 애들이 예, 그러더라고. 언니, 이제 한국 가면 지금 한국사람들은 액체 식사한단다. 어, 액체 식사한단다. 액체 식사 뭐야? 아, 이게 니 아침에 밥을 안 먹고 뭐 토마토든 뭐든 주스를 갈아서 먹고 나간다네.
주스를 한 입 주고서 먹는다.
응, 이렇게 그렇게 먹고서 어떻게 일하려고 한다니?
<laughs> 갈아서 먹.
미쳐버렸다. 네.
어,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수다는 여기서 또 다음 수다 시간 기다려줘요.